하고자 하는 거는 뭐든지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사람인데 그릇이 아주 크지는 않아. 근데 이제 그 그릇을 채우다 보니까는 깨지는 걸 조심해라, 넘쳐 흐르는 걸 조심해라. 좀 이미지가 근데 아주 좋게 들어오지는 않아요. 주변에서 어, 가만히 두지를 않는 운이야. 이 정도 됐으면 좀 사회에 합법적인 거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알고 가야 되는데, 우리가 옛날에 무시한 것도 죄다 그랬잖아, 그지?
먹튀 논란으로 해서 계속 돈 관련돼서 이 사람이 논란이 많아요.
한번 뭐가 펑 터지겠다 그래. 안녕하세요, 자미원보살입니다.
오늘 궁금한 사람의 사주를 하나 갖고 왔는데요.
네.
한 번만 봐주세요.
내 할머니가 그러신다. 욕심이 참으로 많다. 순수한 욕심이 많구나 그래. 일에 대한 열정도 많고 하고자 하는 것도 많고 잘하고 싶은 것도 많구나. 이 분이 근데 내가 항상 가는 길에 있어서 걸리는 게 구설이라든지 어떤 주변의 시비수라든지 이런 게 끊이지가 않겠구나 그래. 그러니까 내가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사람들이 많아. 질투를 많이 산다. 그리고 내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많은 것을 해도 워낙 가득 차 있는 사주기 때문에 더 이상 담을 곳이 없다. 그래서 넘치고 흐르게 하지 마라, 깨지 마라, 이런 말이 먼저 나와요. 근데 인생에 환란도 많다 이렇게 보여. 이분이 봤을 때 어려서도 이제 가정 환경도 그렇고 이 사회에 나와서도 본인의 외고집은 굉장히 강한 사람이고 하고자 하는 거는 뭐든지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사람인데 조금 따라주는 게 약한 사람도 있잖아요. 근데 노력파야, 쉽게 얘기하면. 운이 완전히 좋은 거보다는 노력을 많이 해갖고 개척해 나가는, 자기 거를 채워나가는 그런 이제 사주인데, 또 하나 안타까운 게 있다고 하면은 원래 사주 자체에 가득 차 있어.
어.
그릇이 아주 크지는 않아. 근데 이제 그 그릇을 채우다 보니까는 깨지는 걸 조심해라, 넘쳐 흐르는 걸 조심해라, 이렇게 이제 보이거든요. 그래서 한 오 년 전, 육 년 전에 뭔가 큰 변화, 변동, 뭐 집을 샀다든지 문서 성주가 들어왔다든지 그렇게 하면서 내가 넘치는 그런 운이 들었어. 그래서 밖으로 자꾸 새 나가야 되고 주워 담기보다는 담는다고 해도 다른 데 이렇게 나눠 놓지를 않으면 그게 깨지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. 인생에 있어서 이제 깨진다는 거는 우리가 물론 명예라든지 이런 게 깨지는 것도 있지만 가장 작은 단위에서는 가정도 있을 수가 있고, 그죠? 그래서 한 번에 고비는 넘지 않았나 싶어. 한 사십이 세, 사십삼 세, 사십오 세까지는 괜찮았다 이렇게 보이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 지나면서 좀 뭔가를 크게 확장을 한 건지 아니면 새 성주를 잡은 건지, 성주라고 하는 건 집이라든지 이제 요런 거거든. 어, 그런 바뀌는 운이 이제 한번 보이고, 뭔가 있잖아, 가까이 있는 사람의 기운이 굉장히 큰 걸로 보여요. 근데 돈의 운이 너무 흘러 넘칠 정도로 지금, 그래서 주변에서 구설이라든지 어떤 시비라든지 또 그게 커지면 관재라든지 이런 게 좀 두렵구나 이렇게 들어오거든. 근데 시작된 지가 한 삼 년 정도는 돼 보이고, 또 문서라든지 이런 걸로 두드러진 건 한 작년 정도에 뭔가 이렇게 시비 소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두렵구나 이렇게 보이고, 앞으로로 봤을 때는 여기서 좀 많이 잃고 가야 된다고 보여. 자칫 잘못하면 뭔가 이렇게 더 크게 금전적으로 지금 많이 넘치고 흐르는 게 보이거든. 깨지는 수가 보이거든. 그래서 그런 걸 좀 많이 잘 넘기셔야겠다 이렇게 보여. 좀 이미지가 근데 아주 좋게 들어오지는 않아요. 본인은 착하고 본인은 순수한 욕심이 많은 건데 주변에서 어, 가만히 두지를 않는 운이야. 봤을 때 집터인 것 같아. 집터 요새 이렇게 막 땅을 이렇게 저기 해갖고 대리석 같은 걸 쫙 깔아갖고 집을 짓잖아요. 그런 터에서 이게 잘못 앉았다 이런 게 좀 보이거든. 그 터에서 뭐가 붕 떠 있는 거, 땅이 이렇게 제대로 돋아지지도 않은데 그 위에다 집을 지은 형국, 이런 게 보이거든. 돈으로 관재 이런 게 더 보인다는 거지. 한 시, 시월 정도는 조심하셔야 되겠어. 한번 뭐가 펑 터지겠다 그래.
이분이 지금 현재 돈 관련돼서 지금 논란이 되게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.
그치? 돈이 흘러 넘쳐서 지금 주변에서 시끄러운 거야.
지금 그 논란에 대해서 자기가 이제 잘못한 게 아니라 오히려 피해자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
그러니까 아까 순수하다 그랬잖아. 나는 잘했고 나는 순수하고 나는 이렇게 뭔가를 그 성실하게 한 죄밖에 없다. 너무 이렇게 무지하고 사람을 잘 믿어도 우리가 항상 당하잖아요.
네.
그렇게 해서 본인은 우기지만은 나만 모르는 거지 법이 가만히 두지를 않고, 그래서 돈을 써서 어떻게 변호사를 잘 쓴다든지 있지, 어, 그렇게 해서 좀 수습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더 두려운 수가 보인다는 거야. 그러니까 돈으로 많이 깨먹어야 돼 올해.
알려드리고 조금만 더 질문을 해볼게요. 최근에 지금 논란에 휩싸인 그 가수 임창정님이라고, 네, 혹시 아세요, 선생님?
임창정 씨. 그럼요. 임창정 씨 우리 세대잖아.
<laughs>
그래도 소주 한 잔.
오, 맞습니다, 선생님.
이 정도는 알지. 요새 근황을 몰라서 그렇지 사실은 옛날에 이제 옛날 시대는 조금 알죠.
본인의 뭐 이제 하는 미용실 그리고 뭐 아카데미 이런 데서 이제 먹튀 논란으로 해서 계속 돈 관련돼서 이 사람이 논란이 많아요.
그러니까 아까 할머니가 말씀하시잖아요. 좀 베풀고 주머니를 좀 풀고, 자칫 잘못하면 세금 논란이라든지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어요. 이 정도 됐으면 좀 사회에 합법적인 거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알고 가야 되는데, 우리가 옛날에 무지한 것도 죄다 그랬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하지만 이제 이번 기회를 해서 조금 뭔가를 깨치고 안으로 숨어 들어가지 않고 다시 나오셔야죠. 이분이 그런 순수한 면이 있다 보니까 뭔가 한 번에 이렇게 딱 걸리면 조금 뒤로 숨는 경향이 있거든. 근데 이분이 아까 전에 뭐 아카데미랑 이런 거를 한다고 했는데 거기에 지금 여자분이 한 분 보이거든. 이런 데서 좀 많이 이 살을 맞았다고 보여요. 그래서 욕심이 강하게 된 거지. 그러니까
이분 어떻게 하면 이 논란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?
베풀어야지. 그냥 자기가 내가 모르는 것도 죄다 그러고 빨리빨리 수습하고, 안 그러면 이거 있잖아, 이번 건으로 인해서 더 큰 게 지금 터지게 돼 있다니까.
음.
뭔가 이렇게 조금 매니저처럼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해주는, 그 컨트롤 해주는 건지 지금 거기에 같이 속해 있는 걸로 보이거든. 그 분이 조금 고집을 꺾어야 되겠어. 절대 뭐 변호사 사서 이긴다 이렇게 가서는 큰일 나게 생겼어요.